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저는 한빛학원에서 화학 강의하고 있는 서형석이라고 하고요. 저하고 뭐 기본 강의나 이제 객관식 강의나 강의 들어보셨던 분들은 뭐 제 얼굴 다 아실 거예요. 오늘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한빛학원에서 드디어 유튜브 라이브, 어, 저는 이제 화학 담당하니까 물론 이제 화학 먼저 큐 앤 에이 라이브 방송을 소개해 드리기 위해서 어, 이 영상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두 번째 찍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소개 말씀을 드리면, 자, 그 한빛화학 라이브 큐 앤 에이라고 하는 것인데, 어, 이, 어, 라이브 방송의 목적은, 어, 우리 인강 수강, 아, 실강 수강하는 분들을 위한 일종의 그 에이에스인데, 이천이십 년 그 코로나 사태 이후로 화학뿐 아니라 뭐 다른 과목도 비슷할 거예요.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의 학생들이, 어, 요 인강으로 이제 수강을 하고 계시는데, 그 인강 수강하시면서 그 강의 내용이나 뭐 문제 풀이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이제 소통하면서 해결할 것인가, 좀 문제가 되지 않겠는가 해서, 아, 우리 그 수강생 분들을 위한 그 일종의 이제 에이에스. 제가 이 라이브 방송 전에 지금 한 일 년 정도 됐는데, 아, 카톡 그 서형석 화학이라고 단톡방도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거기 지금 한 이백 분 정도, 어, 가입을 하셔서 어, 질문도 올리시고 하는데, 어, 보면은 한 이백 분 중에서 한 열대 분 질문 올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적어요. 아, 물론 이제 그 다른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기존에 그 질문 올리신 분들 그 내용을 보고 도움을 얻-, 얻는 분도 계시겠지만, 카톡뿐 아니라 지금 뭐 유튜브로, 어, 또 라이브 방송 통해서, 어, 또 그 일종의 뭐 에이에스라고 할까요? 이런 취지로, 어, 진행을 하는 방송이고요. 자, 이제 두 번째 이제 질문의 범위는요. 자, 우리 그 한빛 변리사학원에서 제가 강의한 그 화학의 전체 어떤 강의라도 괜찮아요. 출판된 자료뿐 아니라, 어, 피디에프로 배포된 자료들 굉장히 많잖아요. 아, 그거 이제 전체를 범위로 한다. 우리 단톡방에 어떤 분이 질문 올리신 것이 있는데, 이제 우리 학원 그 교재뿐 아니라 뭐 다른 학원의 교재 문제도 질문 올리셔도 되느냐. 뭐 원칙적으로 뭐 큰 문제 될 건 없지만 라이브 뭐 방송에서는 좀 힘들지 않을까. 왜냐하면은 제가 예전에 그 몇 년 전에 뭐 다른 학원이건 우리 학원이건 뭐 화학 관련된 문제들은 다 가져오십시오 했는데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어떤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 변리사 시험 기출 문제와 너무 스타일이 달라요. 그래서 이게 정답이 있는 문제인지 뭐 문제 오류인지 제가 그 문제 출제 의도를 파악하는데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리고, 어, 물론 뭐 해결해 드리긴 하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만든 자료가 아니면은 그 뭐 문제 파악하는데 좀 이 문제 자체가 좀 이상하게 좀 많이 꼬아놓은 문제 같은 경우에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그래서 라이브 방송에서는 요 그 한빛, 어, 제 그 강의 자료 여기를, 어, 질문 범위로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제 세 번째 질문하시는 방식은요. 자료가 이제 굉장히 방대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제 강의 명과 강의 자료 번호, 그 다음에 그 페이지, 이제 문제 번호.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실전 문풀이라는 그 문제풀이 강의를 진행한 적이 있는데, 자, 신, 실전 문풀 일, 그 다음에 이제 문제 팔 번의 십 쪽에 이제 십 번 문제다. 요렇게 그 실시간 그, 그 채팅란에 그 질문 올려주시면은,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거 바로 지금 요런 자료거든요. 이거 지금 파일에 어, 이름은, 어, 지금 다르게 되어 있지만은 제가 예를 드는 거예요. 자, 그 십 번, 십 쪽에 이제 십 번 문제다. 그러면 이제 요 문제, 어, 제가 파일 바로 찾아서 요 문제 어떻게 이제 해결하냐, 문제점이 뭐냐, 어, 요렇게 이제 답변을 드리고, 또 이제 구체적인 어떤 객관식 문제뿐 아니라 새로운 화학의 몇 페이지 어떤 뭐 문장 같은 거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에서 강의 들은 내용과 새로운 화학의 그 단원, 그 문장 내용과, 어, 좀 서로 맞지 않은 것 같다. 뭐 이런 질문 다 괜찮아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일시 제일 중요하겠죠. 일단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사일, 요 이제 금요일이거든요. 어, 일단 오후 네 시부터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사이 이렇게 진행할 예정인데, 이 오후 네 시가 뭐 조금 애매하실 수도 있거든요. 뭐 저녁 시간이 더 좋겠다. 또 어떤 분들은 뭐 오전 시간이 더 좋겠다. 자, 요 실시간 방송이 끝나더라도, 어, 요거 편집해서 또 이제 문제별로 단원별로 이렇게 해서 쭉 올려놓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 그 내용을 보시고 어느 시간에 할 때 이제 가장 참여하기가 좋겠다. 여러분 의견 주시면은 그 의견을 참조해서 요 시간은 뭐 얼마든지 이제 변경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첫 회 같은 경우에는 우리 그 시월 사일 금요일 오후 네 시에 이렇게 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 얼굴 <laughs> 나오죠. 자, 여러분들 요즘 같은 세상에 굳이 뭐 학원에 왔다 갔다 하지 않으시더라도, 어, 우리 그 카, 아, 카톡 단톡방이랄까, 아니면 이런 유튜브 뭐 라이브, 아, 이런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 얼마든지 궁금하신 점, 뭐 문제 풀이건 이론 내용이건 강의 내용에 관해서, 어, 좀 답답하신 것들 해소할 수 있는, 아, 이런 그 자리를 만들었으니까 여러분 많이 이용해 주시고, 그냥 내용만 듣고 끝내지 마시고 우리 한빛학원 홈페이지, 아, 홈페이지가 아니죠. 유튜브 채널 구독, 그 다음에 여러분 알람 설정하시면은, 어, 언제 라이브 그 큐 앤 에이 간다, 또 여러분 핸드폰으로 또 알람 가죠. 어, 이렇게 해주시고, 어, 시월 달 같은 경우에 이제 매주 금요일로, 어, 이렇게 이제 그 시간은 아까 말씀드렸죠. 오후 네 시에 사 일에 이제 일 회차를 시작하지만은 그 다음 주부터는 여러분들 아무래도 많은 학생들이 원하시는 시간으로, 어, 변경이 가능합니다.
요 LIVE 여러분들 그 일 차 시험 끝나시기 전까지 이렇게 진행할 예정이거든요. 많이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뭐 그 화학에 관련된 궁금점들 어, 해소하시는 이런 그 시간과 기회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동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